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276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입니다. 수능 영단어를 이용해서 영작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서술형 영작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살펴볼게요. 자, 1번. 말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조차도 말 위에 앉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 지금 빈칸이 뚫어져 있는데 이 부분들을 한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앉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앉게 될 것이다. 그러면 미래로 가면 되죠. 미래. 미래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제 가정으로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그래요. 자, 보면 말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조차도, 자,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죠. 예, 자, 펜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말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조차도, 자, 이 부분이 동사, 주어 부분이고 동사 부분이 앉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영문을 보면, 자, 이 부분이 이제 뭐뭐조차도 그런 뜻이고, those who 랄랄라 그러면 뭐뭐하는 사람들 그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 말이 나와 있으니까, 말을 무서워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무서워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와야 돼요. 이거 오늘 학습했습니다. 무엇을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이런 표현 be scared of 있었죠? be scared of. Be인데 비동사는 이제 여기 맞게 쓰면 되니까 those가 복수 개념이기 때문에 are로 가면 되죠. Are scared of horses. 동사 부분은 이 부분이죠. would. 앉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냥 앉을 것이다 그러면 바로 여기다가 sit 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는데 뭐뭐 하게 되다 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돼요. 뭐뭐 하게 되다. 이것도 오늘 학습을 했죠. 뭐뭐 하게 되다. Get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 그랬죠. Ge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게 되다. Get to sit 이렇게 하면 앉게 되다. 조동사 표현이 있어가지고 앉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죠. On one, 이 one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말을 받아서 쓴 건데 이게 특정한 게 아니라 불특정한 것이기 때문에 이 one이라고 썼어요. 만약에 그 특정한 어떤 그것을 받았을 때는 it 그렇게 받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막연한 것 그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특정한 것을 가리키지 않고 불특정한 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one으로 씁니다. 자, 적어 볼게요. 자, even those who are scared Scared of, be scared of, 뭐뭇을 두려워하다, 뭐뭇을 무서워하다. Scared of horses would ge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라겠죠. Get to 앉게 되다, get to sit on one 이렇게 하면 되겠죠. Even those who were scared of horses would get to sit on one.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가볼게요. 자, 나머지 사람들은 거기에 멋진 손으로 만든 기념품들을, 거기에서 멋진 손으로 만든 기념품들을 살지도 모른다 그랬어요. 살지도 모른다. 이 부분 동사 부분이죠. 여기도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주어가 나머지 사람들 요거죠. 예, 나머지 사람들은 살지도 모른다. 멋진 손으로 만든 기념품들을 거기에서, 이렇게 단어들을 배열하면 되겠죠. 자, 빈칸을 제가 답을 적기 전에, 모본 답안을 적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Might buy, 이게 살지도 모른다 이 부분이니까 여기가 주어죠. 예, 여기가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돼요. 자, 이거 오늘 학습했죠. 나머지 것, 나머지 것, 나머지, 나머지 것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나머지 사람들 이렇게. 예. 이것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Remainder, 사람들을 했기 때문에 remainders, the remainders might buy. 자, nice가 멋진이니까 이 there는 이제 거기에서 이런 표현이니까 멋진, 여기가 손으로 만든 기념품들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손으로 만든 기념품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자, 이 손으로 만든이라는 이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Handcrafted, handcrafted 이거 쓰면 되고, 그 다음에 기념품은 우리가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Souvenir 이거 오늘 학습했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자, 나머지 사람들, the remainders 복수로 the remainders might buy nice. 자, 손으로 만든 수공의 그럴 때 handcrafted, handcrafted, handcrafted. 자, 기념품 요거는 souvenir, 그것도 복수로 할게요. Souvenirs ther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The remainders might buy nice handcrafted souvenirs ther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3번 보겠습니다.
내 승합차는 운전자를 포함하여 15명까지 수용할 수 있어. 그랬어요. 동사 부분이 수용할 수 있다. 이 부분이죠. 수용할 수 있다. 수용할 수 있어. 그 말은 수용할 수 있다. 그 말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가 들어가 있죠. 예, 조동사가 들어가 있고요. 주어가 내 승합차가 되겠네요. 내 승합차. 내 승합차는 수용할 수 있다. 이렇게 주어 동사를 맞추고 15명까지 운전자를 포함하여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영문에 보면요. can 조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동사 원형으로 수용하다 라는 표현이 나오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내 승합차라는 이 자리죠. 예, 나의가 있으니까 여기가 승합차 이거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 배웠습니다. 승합차. 유괴 화물차, 승합차. 그렇죠. van. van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용하다 그럴 때 hold, 개최하다 이런 표현도 있고, 예, 수용하다라는 단어 hold 이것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My van can hold. 자, 그 다음에 15명까지 그래야 되죠. 여기가 까지, 뭐뭐까지란 표현 U로 시작한 단어 있죠. 예, 이거는 일전에 학습했기 때문에 힌트를 줬습니다. 그렇죠. Up to 15 people. 운전자를 포함하여, 여기가 the driver, 운전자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포함하여 란 표현, 뭐뭇을 포함하여 란 표현, 그렇습니다. Including 이거 있죠. 예, 적어보면요. My 승합차, my van can 수용할 수 있어. Can hold 뭐뭐까지 up to 15 people 뭐뭇을 포함하여 including the driver 이렇게 하면 되죠. My van can hold up to 15 people including the driver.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보겠습니다. 예, 제가 답을 적기 전에 빈칸을 한번 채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떠나기 전에 당신이 배낭여행을 하고 패들링을 하고 낚시할 지역을 알아보기 위해 지역관리국에 연락해라 그랬어요. 연락해라. 이렇기 때문에 명령문이죠. 명령문. 연락해라. 명령문. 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문장의 맨 앞에 두면 되죠. 자, 떠나기 전에 그랬어요. 자, 왜 이 편이 나왔냐?
자, 떠나기 전에 그랬습니다. 예, 떠나기 전에. 이거는 예, 부사구이기 때문에 예, 날려버리면 되죠. 자, 영문을 보면요. Before leaving 그랬어요. 떠나기 전에 이렇게 돼 있고요. 동사 원형을 맨 앞에다 두면 되는데 연락해라 그랬어요. 연락하다를 C로 시작하라 그랬으니까 예, 그렇죠. Contact 연락하다, 접촉하다. The local까지 나왔죠. 그 지역 관리국에, 그죠? 관리국에다 연락을 해라 그 말이죠. 그럼 여기가 관리국이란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예, 관리국. 예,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관리하는 기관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예, 관리하다, 통치하다 이런 단어 govern 이거 있었죠. 그래서 governing agency 이렇게 하면 되죠. The local governing agency for the area 그랬어요. 그 지역을 위해서란 얘기는 그 지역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말이죠. 예. 어떤 지역이냐, 어떤 지역이냐 이걸 설명해 줘야 되죠. 그래서 당신이 배낭여행을 하고 paddling을 하고 낚시를 할 지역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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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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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지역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자, 당신이 자, 여기가 배낭여행을 하다라는 표현으로 배낭여행을 할 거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진행으로 미래를 나타내면 되죠. You are 배낭여행을 하다라는 단어 backpack 이거 오늘 학습했죠. 그래서 backpacking 이렇게 쓰면 됐고, 그 다음에 paddling을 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paddling 이렇게 쓰면 되죠. paddling 노를 젓다라는 뜻이죠. 예, 노를 젓고 이렇게 타고 가는 거예요. 예, 그 paddling이라고 그러죠. 예, 여기도 paddling 이렇게 쓰면 되겠고 and fishing 이렇게 ing 꼴로 다 써주면 되겠네요. 그럴 지역 그 말이에요. 자, 그 지역에서 이런 것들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를 쓰면은 만약에 한 칸만 있다면은 you are 뭐 뭐 뭐 뭐 뭐 뭐 fishing in 이렇게 써야겠죠. In the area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그 in을 앞으로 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in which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문법 학습을 다 했기 때문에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적어 보겠습니다. Before leaving, contact the local, 자, 관리국, governing agency, governing agency. 뭘 알아보기 위해서 for the area, 어떤 지역을 알아봅니까? In which로 설명을 해주죠. In which 당신이 배낭여행을 할 backpacking 그리고 paddling, P-A-D-D, L-I-N-G, paddling and fishing. 이렇게 하면 되죠. Before leaving, contact the local governing agency for the area in which you are backpacking, paddling, and fishing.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뉴스가 의심의 여지 없이 항상 사실인 것은 아니다. 그랬어요. 항상 사실인 것은 아니다. 부정문이죠. 뭐뭐인 것은 아니다. 자, 우리가 문법 배울 때 항상 뭐뭐인 것은 아니다. 이거는 부분 부정이라 했어요. 예, not과 always가 붙으면 항상 뭐뭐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부분 부정으로 해석을 한다 그랬죠. 항상 뭐뭐하지 않다가 아니고 항상 뭐뭐하는 것은 아니다. Not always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주어가 뉴스예요. 자, 뉴스. 자, 뉴스는 단수 취급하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를 쓸 때 is를 쓰면 돼요. News is not always. 자, 의심의 여지 없이. 자, true가 있으니까 사실인 이런 뜻이니까 의심의 여지 없이라는 표현 이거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Undoubtedly, undoubtedly 이거 오늘 학습한 단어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News is not always undoubtedly, undoubtedly 또는 unquestionably 있었죠. 예, 오늘 학습한 게 unquestionably 요거 같죠. 예. Q U E S T I O N A B L Y unquestionably. 예, 오늘 배운 건 요거네요. 예. News is not always unquestionably tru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undoubtedly 이걸 써도 상관은 없죠. News is not always unquestionably true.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볼게요. 6번 봅시다. 내가 목청껏 소리 지르면 기분이 더 나아질 거야. 예, 이랬어요. 기분이 더 나아질 거다. 미래시제로 가면 되죠. 자, 뭐뭐 하면이라는 그 뭡니까? 조건문이 있죠. 예, if절이 있고요. 기분이 더 나아질 거다. 이 기분이 더 나아진 것의 주체는 너죠, 너. 그죠? 예, 너가 목청껏 소리 지르면 너가 기분이 더 나아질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주어는 너가 되겠어요, 너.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요, you will까지 나왔어요. 미래로 표현을 해놨고요.
자, 기분이 더 나아지다 그러면 우리가 feel better 그러죠. You will feel better. 만약에 뭐뭐 하면 if you scream, scream이 소리 지르다죠. 만약 너가 소리 지르면이죠. 그러면 여기 다 지금 빈칸이 뚜뚜뚜 이렇게 많이 뚫어져 있는데 여기에는 목청껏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돼요. 목청껏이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습니다. At the top of one's lungs 이거 표현 배웠죠. At the top of one's lungs. One's라는 것은 사람의 소유격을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at the top of your lungs 이렇게 하면 되죠. 적어볼게요. You will feel better. You will feel better. 기분이 좋아지는 걸 feel better 하겠죠. You will feel better if you scream. 목청껏 at the top of one's lungs. At the top of, 자, one's는 이제 여기서는 your 이렇게 하면 되죠. Your lung, 이거 폐죠, 폐, lungs 이렇게. At the top of one's lungs 라는 표현, 목청껏. Scream at the top of one's lungs. 목청껏 소리 지르다 이런 표현이죠. You will feel better if you scream at the top of your lungs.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볼게요. 그들은 상품을 팔기 위해 종종 진실을 왜곡한다 그랬어요. 왜곡한다 그랬기 때문에 현재 시제란 걸 알 수가 있고요. 주어는 그들이죠. <clears throat> 그들은 왜곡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진실을 이렇게 하죠. 자, 그런데 이제 오늘 학습한 단어로 진실을 왜곡하다라는 표현, 덩어리 덩어리로 암기를 해주면 좋죠. 진실을 왜곡하다 이런 표현 배웠죠. Bend the truth 이거 배웠죠. 종종 진실을 왜곡한다. 뭐 종종 이거 부사어구니까 적절한 곳에서 수식을 하면 되고, 상품을 팔기 위해 이 표현도 갖다 붙이면 되죠. 상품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팔다라는 단어도 알고 있죠. 그러니까 뭐뭐하기 위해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to부정사, to부정사죠. 뭐뭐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 영문을 보면요. They often, they often. 자, 여기 동사가 와야 되죠. 예. 왜곡하다. 진실을 왜곡하다. 이 표현이 이렇게 그대로 나오면 되겠네요. 그죠? They often bend the truth. Bend the truth. 오늘 학습한 단어입니다. Bend the truth. 진실을 왜곡하다 라는 표현으로 bend가 구부리다.
그렇죠. 기본적인 뜻이 구부리다요. 진실을 구부려 버리는 거예요. 그게 진실을 왜곡하는 거죠. They often bend the truth. 자, sell 팔다라는 뜻이고 그러면 그거의 목적으로 여기는 상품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상품을 팔기 위해서. 사실 이거 없어도 이 to부정사만 가지고도 말이 되죠. 이 부분이 없어도 to sell. 자, 상품은 P로 시작한 단어 그렇습니다. Product 복수로 가야 되겠죠. Product. To sell products 해도 되는데 이 목적을 더 뚜렷하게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 in order to라는 표현이 있었죠. 뭐뭐하기 위하여. So as to도 있고요. In order to 또는 so as to 이렇게 쓰죠. In order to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y often, 자, 진실을 왜곡하다. Bend the truth. Bend the truth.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In order to sell 상품 products. 복수로 products. They often bend the truth in order to sell products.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자, 오늘 학습한 영단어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paddle, 이거 노를 젓다, 노를 저으며 타다. 명사로 노, 라켓이죠. 탁구 라켓 같은 거, 그것도 paddle이라고 하죠. Unquestionably 하면 의심의 여지 없이 이런 뜻이고, at the top of one's lungs 그러면 목청껏 이라는 표현이죠. At the top of one's lungs. Bend 이거 악용하다, 굽히다, 구부러지다 기본적인 뜻이고, bend the truth 진실을 왜곡하다. Be scared of 뭐뭐뭐 그러면 뭐뭇을 무서워하다, 뭐뭇을 두려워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get to 동사원형 뭐뭐 하게 되다. Get to 동사원형, come to 동사원형. 자, 이런 것들 다 뭐뭐 하게 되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remainder 그러면 나머지, 예, 그 밖의 사람, 그 밖의 물건 이런 뜻이죠. Remainder. Handcrafted 그러면 수공의, 손으로 만든 이런 뜻이고, souvenir, 예, 기념품, 선물이라는 뜻이죠. Van, 유개 화물차, 승합차 이런 뜻이고, hold, 수용하다, 담다, 개최하다, 잡다 뭐 이런 뜻이고요. Governing agency 그러면 관리기관, 뭐 정부기관. 그 다음에 backpack 그러면 배낭여행하다. 물론 명사로 배낭 이런 뜻도 있죠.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서 함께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